와하! 이지.
G, G.
지는 게 뭘까?
건바이가 해주기로 했지.
지는 게 뭘까 진짜. 아니로 아니로 여러분 hi요. 곤주예요 곤주.
옷은 이쁜데 뒤로 입으셨네요. 다시 입고 오세요.
아, 아니에요. 오왜.
한번
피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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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피즈로 그냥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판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네.
보고.
저기 임아니가 또 이거 정리해놓은 거 있잖아.
있지.
큰일 났네. 또 이거 손나면 안 되는데.
결국은 이겼네.
Good, good. 다행이다.
시작하나요?
이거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일단 미포, 일단 미포 세나 밴하고 이겼다. 야소 어땠어?
와하! 여러분 hi요. 안녕. 알았어. 디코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아니야?
Hi요.
Hi hi, hi hi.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와, 이
안녕하세요.
아, 8시인데 뭐가 늦었어요.
양반아.
8시고.
아, 8시 넘은 거면 이거 지각이지.
10시 넘었잖아요.
아, 근데 이게 정보가 적당히 없어야 되는데, 아니, 좀
근데 bottom
심한 거 아니야?
이지.
아,
아하.
아이, 만화가 너무 빡세.
상욱이 형. 근데 맞고 나서, 아, 상대 강하다. 이걸 인지를 해야 되는데, 약간 나 스타 때도 똑같아.
아, 이거 죄송해요. 제가 말 안 들어가지고.
아, 괜찮, 괜찮, 괜찮.
아, 나 한 게 없어. 내가 하는 게 없는데.
아니 형님 잘하셨습니다. 린정. 일단 오른 밴이다.
대놓고, G, G.
아지로 좋다.
11연승 중 지겹다.
다이브 한번 해갖고 따여가지고.
지는 게 뭘까?
캐리한 수준인데?
키키으 지는 게 뭘까?
건바이가 해주기로 했지.
지는 게 뭘까, 진짜. 내가 한번 자야를 꺼내봐? 진짜?
아, 선 지키자, 우리.
자야 한번 해봐?
선 지키자.
Oh my god. 고고형?
그거, 솔직히,
짠기가 진짜 잘해, 내가 봤을 때. 편해, 나도.
알아주네.
하나
하나, 둘, 셋, 여러분, 화이팅!
아니야. 뭔 화이팅이야. 포탈 가서 뒤진다.
화이팅!
아니, 템도 안 샀어, 자크는.
아, 젤리 빠지는구나.
뭐템 안 샀네?
젤리 빠진 거 아니.
아, 왜 저러냐, 진짜. 아.
아유.
아니, 왜 이래. 하지 마.
상대 앨리스였나, 저기?
앨리스요.
어, 갈까?
어디 쪽 앨리스?
방금 블루 쪽 들어왔어요.
우리 정글?
예.
아!
어, 어.
아, 이게 죽네?
한 대만. 아, 한 대만.
와, 와, 개망했는데, 이거?
아, 이거 망했는데?
개망했는데.
너무 힘든데.
아, 방금 좀 피해 크네.
일단, 막 엄청 터진 건 아니야.
아, 망했다.
아, 나 이거 약해가지고.
와, 저게 당겨지네.
이거, 뭐지? 그래, 그냥 jungling 해야겠는데? 나도 좀 말리니까. 모델 확실히 까다롭긴 해.
아, 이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
이거 제대로 빡센 게임이니까 이번에 좀 재밌게 잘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게임이
빼, 빼.
빠져, 빠져. 세 명이야, 빠져야 돼.
딱 연습이 딱 돼요.
끌리지 마.
템 가기 전에 한번 딜 갈까?
무조건 jungling만.
튀어, 튀어, 튀어.
아,
데미 세다, 무라마나.
빨리 뜯겼어야 되는데.
응? 무라마나가 나왔네.
야, 신났다. 근데 빠져야 돼,
빼, 빼, 빼,
이거 뺍시다,
빠져야
빼, 빼.
뺍시다.
그냥 쭉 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템,
아,
템
아,
안 끌렸어야
궁
이게 끌리냐.
되는데, 방금.
쟨 누구? 나 그냥 궁 아낄게.
아, 이거 안 걸렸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끌리냐.
맞아줄게.
애매해.
빠져줄 수 있나?
맞아줘.
빠져줄 수 있나?
맞아줘, Q. 이즈 Q.
자, 이즈 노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지 마!
튀어.
뭐야. 빼야 돼, 빼야 돼.
다 쿨이야, 다 쿨이야, 싹 쿨이야, 싹 쿨이야. 안 돼, 싸우면 안 돼. 너무 세, 지금 이제.
저기 가자. 얘 잡으면 돼.
와, 와, 한 컷으로 죽네. 제압골드.
그냥 제가 볼 먹었어?
아,
잠시만, 나 안 돼.
안 된다. 성장이 너무 차이 나다. 이거 그냥 15지지 할까?
노플, 노플.
아이들.
사이즈가 이게, 제압골?
오, 뭐야.
나이스! 나 가면 싸워도.
어?
아, 그냥 집에 갈걸. 미안. 아, 안 돼!
이거 싸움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그냥 시원하게 나가자.
확인. 좋은 작전.
이건 절대 못 이겨.
용 가자.
용싸움 한타 하고 그냥 쿨하게 끝내자, 이거.
네.
좀 힘들어.
또 잘 싸우면 이길 수도 있어. 할 수 있는데 뒤지겠는데? 살았어.
괜찮아.
나이스.
아!
이거 뇌절이야.
이거 욕 먹자.
얘 이거 용까지 먹으면 생각보다 할만한데, 이러면?
미드 밀 수 있나요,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이거 top으로 붙어요.
오케이.
싸우자. 알았죠? 그라 돌죠?
나 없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빡세다. 시간까지 온다.
좋아.
와, 쉔 없는 게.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너무 역겹게 싸웠다. 아우. <laughs> 너무 역겹게 싸웠어. 뭐
하자, 이거. 의미 없어.
들어가세요. 가렌 들어가세요.
오케이.
가렌 들어가 한번 싸우고 나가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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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나이스! 이거 가렌 해봐! 가렌 갈겨! 노플이에요! 뒤에, 뒤에 모데. 앨리스 노플이. 잠시 살려줄게.
뭐야?
아, 누구야?
응, 서렌 쳤어, 그냥.
<laughs> 죽기 전에 서렌 친
아니,
이건 안 돼.
거예요?
서렌 치는 거 아니었어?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잘 졌어. 우리 다 이제 한 번 져야 돼.
좀 갈렸어.
좀 아깝네.
아브이. 아, 나 그 이즈리얼 쳐 죽여버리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Bottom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고.
무시 되게 힘들었나 보네, 확실히 이번에. 상대가 먼저 그게 터진 거야. 체력이 찬 거야. 맞아, 체력이 찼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갖고 내가 못 죽였어.
봐봐. 존나
아, 저거 너무 아깝다.
와.
맞아, 맞아.
체력이 찼을 텐데.
나이스. 잘 졌어. 한 번쯤 또 져야지만 우리의 문제점이 나오지.
음.
딱 좋은 타이밍에 잘 졌어.
맞아, 맞아. 딱 자만하기 좋은 타이밍이긴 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제 옷보다 이게 더 이쁘다고요? 이거는 싸구려인데요? 그 원피스는 5만원짜리인데? 이거는 그냥 15,000원짜리 티인데? 너희 진짜 어이없어.